이강인은 부상을 입기 전 최고였다. 오른쪽에서 흥미로운 활약을 보였고 필드를 오가며 하키미를 위한 공간을 만들어줬다. 호흡은 훌륭했다. 하프타임 직전에 타격을 입었다. 햄스트링 부상처럼 보였다. 전반에 정말 날카로운 선수였다. 심각하지 않기를 바란다. 전반전에 매우 좋은 활약을 보인 이강인은 허벅지 뒤쪽을 잡았다. 스태프들과 간단한 논의를 마친 후 그라운드를 빠져나갔다. 외신들도 인정한 신동 이강인이 한국 시간 22일 오후 0시 파리 생제르맹에서의 첫 프리시즌에서 전반전 맹활약한 후 햄스트링이 올라와 아쉽게 교체 아웃되었습니다. 교체되기 전까지 PSG에서 명백하게 돋보였던 선수는 이강인이었습니다. 공격의 중심으로 여러 차례 창의적인 스루패스를 통해 아센시오 등의 공격수들에게 기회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우측 사이드에서 하키미와 점점 손발이 맞아가며 두 선수 모두가 공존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고 전매 특허인 팬텀 드리블로 상대 수비수들을 제치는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수비 진영에서 플레이 시 탈압박 능력이 건재함 또한 루이스 엔리케 감독 눈앞에서 과시했고 이에 엔리케 감독이 박수를 쳐주는 장면 또한 화면에 잠시 잡혔을 정도입니다. 킥력 역시 이미 엔리케 감독에게 인정을 받은 상태였는지 코너킥 또한 이강인이 전담하였습니다. 22세의 어린 나이에 PSG 선수들 안에서도 독보적으로 눈에 띄었던 이강인의 플레이와 부상에 파리 생제르맹 팬들의 찬사와 탄식이 공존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번 르아브르와의 친선 경기에 대한 트위터와 레딧에서의 코멘트들을 번역해보았습니다. 이강인은 우리에게 희망을 준다. 그의 첫 번째 드리블을 보고 소름이 돋고 있는 중이야. 앞으로 우리와 얼마나 놀라운 일들을 해나갈지 상상만으로 즐겁다. 강인 생각보다 잘하고 있어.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놀라워. 기술적으로 이강인은 매우 강하다. 나는 그가 나머지 우리 선수들을 놀라게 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메시가 나간 공백이 느껴지지 않아. 아니, 오히려 계속 열정적으로 뛰어다니는 면에서는 메시보다 나은 부분도 있어. 나는 이강인에게 사랑에 빠진 것 같아. 이니에스타 보는 줄 알았네. 리플레이 보는 방법 아는 사람 있어? 그의 드리블을 다시 한번 보고 싶은데. 퍼스트 터치 수준이 환상적이야. 대단히 섬세해. 드리블을 잘할 수밖에 없는 선수야. 나는 오늘부터 이강인의 평생 팬이다. 지금 플레이들 보고 있지? 이강인은 유럽을 끌어오르게 할 선수야. 이제 그에 대해서 더 이상 의심하는 발언을 하지 않을게. 완전히 받아들였어. 어썸한 플레이어야. 이번 이적 시장 최고의 영입이 맞아. 폼 미쳤다. 새로운 네이마르가 탄생했어. 그와 평생 계약을 해야 해. 이번 시즌 벤치에 앉아있을 필요가 없네.
선발 출전이 보장된 완벽한 선수다. 나는 강인과 사랑에 빠졌어. 스페인에서 플레이했던 방식과 다르게 드리블을 짧게 하고 패스를 빠르게 해주네. 엔리케 티키타카 스타일에 잘 적응했어. 와우, 아깝다. 방금 번뜩이는 패스 좋았어. 이 재능의 덩어리. 뜨거운 남자. 압박 가담할 때 열정적인 모습이 아주 좋아. 코너킥 이강인이 차는구나. 앞으로 좋은 모습 기대할게. 드리블 방향 전환과 패스 수준이 판타스틱해. 스루 패스와 로빙 패스 모두 top tier야. 아무리 폼이 안 올라왔다고 해도 아센시오 저걸 못 받아먹으면 어떻게 해. 그러게. 차라리 이강인이 양보 안 하고 찼으면 좋았을 것 같네. 강인이 나를 행복하게 만들고 있어. 신동이 맞네. 이번 시즌 최고의 영입이다. 진심으로 말하는데 나는 이강인이 메시보다 나은 것 같은데? PSG의 빠른 공격 전개 스타일에 매우 적합해. 나는 지금 놀라고 있다고? 메시가 우리 팀에서 했던 첫 경기와 비교가 안 되는 수준으로 훨씬 잘하고 있어. 강인. 그는 볼터치에서 정말 좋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부디 부상이 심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괜찮아. 우리는 이미 익숙해. 안 돼. 그가 부상당했어. 마요르카에서는 결코 아프지 않았어요. 그런데 왜? 아, 또 부상자 나왔어? 짜증나. F1이나 보러 갈래. 이강인 스페인에서 부상 없는 선수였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마음이 아프다. 43분에 탈선 크크 이제 신칸센으로 환승하자. 우린 정말 멋진 loser 클럽이야. 보물을 시작부터 부상 입게 만들어버리는 능력 좀 봐. Oh my god 강인 부상. 그가 미래의 발롱도르를 탈 수 있겠다는 생각을 잠시 했었는데 유리몸이면 어려울 거야. 부상을 당했으면 남은 프리시즌 투어에 참가할 수 없나요? 부상 정도에 따라 다르지만 그렇게 심각해 보이지는 않아서 참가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이 정도면 PSG는 저주받았다고 생각해야 돼. 다른 가능성은 없어. 음바페가 그에게 주문을 걸었다는 게 나의 이론이야. 역시 부상 마스터클래스 파리. 이번에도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다. 확신할 수 있는 남자가 다쳤어. 엄청난 손실이야. PSG는 오래된 인디언 묘지에 세워졌습니다. 이 클럽은 저주받았습니다. 욕하면 안 돼요. 당신도 저주받으니까요. 찾아보니 이강인의 유일한 근육 부상은 4년 전에 있었어. 이렇게 튼튼한 선수도 우리 PSG에 오면 빠르게 다친다니깐.
신기할 지경이야. 우리를 질투하는 사람들이 주술을 걸고 있는 거야. 그러지 않다면 말이 안 돼. PSG 팬들에게 행복이란 존재하지 않는다. 마치 축구의 신들이 우리가 더원이 되는 것을 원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항상 슬퍼해야 합니다. 또한 가장 흥미로운 플레이어들에게 불운이 따릅니다. 나는 이강인이 회복될 때까지 PSG 시청을 중단하겠습니다. 굿바이 친구들. 이 정도면 우리 피지컬 트레이너들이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매 시즌 부상자가 너무 많아. 또 시작이구나. 부상 릴레이. 많은 팬들 말대로야. 매년 7월 이 클럽의 부상은 진정으로 저주와 같아. 끔찍해. 클럽에 완벽하게 적응했는데 쉽게 부상당하는 것에도 적응했을 줄은 몰랐어. 강인. 빨리 나. 강인은 진짜 PSG 선수가 됐어. 방금 도착해서 엄청나게 잘하고 바로 부상당하는 것까지. 이보다 더 완벽할 수는 없어. PSG는 클럽이 아니라 병원입니다. 빨리 이름을 바꾸세요. 최고 유망주의 부상. 분열 일으키는 음바페. 우리는 여전히 지옥에 있습니다. 엑소시스트 모집하자. 과학이고 뭐고 가릴 때가 아니야. 이건 진짜 문제가 있어. 어려서 회복력이 빠를 거라고 믿어. 오늘 경기 대단히 인상적이었어. 빨리 나와서 시즌 첫 경기에는 선발로 출전하길 기대할게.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그는 우리 생각보다 훨씬 잘했어. 놀라울 정도였지. 오늘 미리 부상을 당했는데 지금부터 회복하면 풀시즌 뛸 수 있을 거야. 굳이 번역해오지는 않았으나 이강인 선수의 플레이 수준에는 몇몇 인종차별자들과 질투하는 동양인들을 제외하고는 보시는 바와 같이 대부분의 파리 생제르맹 팬들의 압도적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이강인 선수의 부상에 대해 슬퍼하기보다는 자조하는 팬들의 반응은 필자로서도 의외였습니다. 그만큼 파리 생제르맹 팬들이 매 시즌 부상자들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번 프리시즌 전반 종료 이후 다행히 이강인 선수는 스스로 걸어 나갔기에 햄스트링 부상 정도가 큰 수준은 아닐 것이라고 짐작됩니다. 하지만 부위가 부위인 만큼 최소 2주에서 3주 정도의 안정은 필요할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8월 3일 전북 현대와의 친선전에 나오지 못할 가능성이 높은 점은 아쉽지만 그보다는 이강인 선수의 빠른 쾌유를 빕니다. 소중한 시간 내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성실한 업로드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